십구 번 해보겠습니다. After finishing my shopping, 어, 내 쇼핑을 마친 후에, 얘는 전치사로 보셔도 되고요. 분사로 보셔도 되겠죠. I walked out of the grocery store. 나는 식료품점 밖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마트 밖으로 나왔어요. And headed, 그리고 향했습니다. To the spot, 장소로요. 어떤 장소? Where I had parked my car 이라고 되어 있는데 at which 라고 쓰셔도 되겠죠. 여기는 had예요. 과거 완료가 나왔어요. 그쵸? 어, 뭐 과거 완료 안 써도 됩니다. Where I parked my car도 괜찮은데 일단 walked라는 과거의 시제가 이미 존재를 하니까요. 그래서 had parked라고 하면서 더 과거였다 라고 강조를 해주는 표현이죠. But it wasn't there. 하지만 내 자동차는 거기 없었다. I wasn't the kind of person to forget where I had parked. 나는 to부정사 하는 사람이 아니야 라는 뜻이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고요. 어떤, 어떤 사람? 어디에 내가 주차를 했는지 까먹는 사람이 아니야. 자, 여기서 where는요, 의문사절이죠. 의문사절. 관계 부사가 아닙니다. 방금 나왔던 건 여기 관계 부사. 얘는 의문사절. 그쵸? 어디에 내가 park를 했었었는지를 까먹는 사람이 아니야. I knew I was in the right place. 나 알고 있었습니다. 뭐를요? That절을 알고 있었어요. That절 뭔지 볼게요. 내가 딱 알맞은 장소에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나 여기 맞는데? 라고 했다라는 거죠. So where was my car? 그러니까 그래서 어디에 내 차가 있었을까? 얘는 말 그대로 의문사죠. 의문문에 있는 의문사. 이 번호가 시험 범위인 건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쵸? 잘 알아두세요. I looked around. 나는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But nothing made sense. 하지만 그 어떤 것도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Make sense는 말이 되다란 뜻이에요. Not knowing what to do. 뭘 해야 될지 몰라서 what to do. 얘도 의문사 절인데요. what to 부정사가 되면서 to 부정사 플러스 의문 그 미안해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의 형태를 갖춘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입니다. As I didn't know what to do 라고 하면서 분사 구문이 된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I called my husband at home. 집에 있는 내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부르는 거 아니죠? 전화를 했습니다. And said, 그리고 말했어요. My car is missing. 내 차 없어졌어. 그죠? I can't find my car. 나 내 차 못 찾겠어. 그죠? I heard him laughing on the other end of the line. 나는 들었습니다. 그가 뭐 하는 거? Laugh. 웃고 있는 걸 들었어요. 오형식이기 때문에 지각동사니까 뭐? 목적격 보어로 ing도 가능하고 동사 원형도 가능해요. On the other end of the line. 여기서 line은요, 줄이 아니고 지금 전화했잖아요. 수화기 너머를 얘기하는 거예요. 수화기 너머 그 반대편에서 웃고 있는 걸 들었습니다.
Your car is here outside the house. 너 차 여기 있어. 당신 차 여기 있어. Outside the house. 어디에? 집 밖에. You took mine today, remember? 당신 내 거 가져갔잖아. 그쵸? 어, 기억하지? I turned around. 난 돌아봤습니다. And there it was. 그리고 거기 있었어요. 그쵸? 여기서 it은 the car 의미하는 거예요. I couldn't help but laugh at myself. 자, can't help but 동사 원형 알아두세요. 동사 원형 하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뜻이에요. 그쵸? 나는 어, 웃는 것을 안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너 웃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At myself, 내 자신에게, 그쵸? With, with a sigh of relief, 어, 몸을 가지고 안도의 한숨을 쉰 채로 I walked over to the car. 나는 다가갔어요. 어디에? 내 차로, 그 차로. Everything was fine after all. 결국 모든 것은 괜찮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내용이 끝나죠. 고생하셨습니다.